오우 오우, <웃음> 오우. <웃음> <웃음> 여기까지 툰탁한 소리가 들릴 정도로 네. 대팔 같은 슈팅이었고요. 어 지금도 있잖아요. 두따였어요 그렇죠. 묵직했거든요. 아 어, 이걸 못뭐 만났어요. 예. 네. 상대 골문에. 그러니까 수비들이 좀 힘들게 만들어 줄 필요가 있, 있습니다. 네. 자 다시 열어줘야죠. 열어줘, 열어줘 오른어요자뒷공 열어줘 열어줘 갑니다. 안영남 왼쪽. 안영다 와, 지금도 안정점 선수가 네. 순간적으로 수비라인 깨는 거 보세요. 완전히 깔부셨어요. 그렇습니다. 동점골이 나왔습니다. 1대1입니다. 야 순간적으로 정말 침투 기가 막혔고요. 네. 수비수들이 지금 공만 보다 보니까 지금도 나왔다가 중면으로 지금 움직이는 거 보세요. 네. 자, 여기서 보세요. 타이밍 정말 잘 잡았죠? 네. 와, 온사이드에요. 잘했고요 네, 김용... 킬패스가 잘안 예! 됐습니다. 아, 깊은 아, 네 브레이킹. 오 몰고 내는 아 레드카드입니다. 자 지금도 변수가 발생했어요. 최재훈 선수인데. 네. 역시 지난번에 우리 선수들을 이창민 선수, 들어갔어요. 방향적으로 갈랐습니다. 역시 주장의 본격을 보여주고 있는 이창민 선수입니다. 네.